이렇게 먹어.
할머니 사랑해 해줘, 사랑해.
어부바, 바부바.
다은아, 할머니 아아아아 해드려. 엄마.
딸기는 별맛 없다.
응?
바나나가 맛있다.
다은아. 다은아, 할머니. 할머니 아아아 해드려. 할머니 아아 해드려. 할아버지 해드려. 할아버지. 아아.
진짜 이모부가 뭘 먹어. 애들은 못 먹는 거야?
다은아, 말해도 돼.
다은아, 말해도 돼. 말 좀 해봐. 목소리 좀 듣게.
와따 무거운 걸 들라고 어니?
지네 집에 갖고 갈 거라는 건 알아.
키가 조금 더 크면 들겠는데.
마늘 더 필요하면 더 가져가라니까.
응?
됐어, 저거만 한참 먹어.
다음에 와서 또 가져가던가.
다은이, 네가 깔 거예요?
아, 그만 먹어야겠다.
위에 먹어도 돼. 그냥 먹어.
너무 달다.
아. 그럼 먹으면 <laughs> 안 뺏어 먹어.
<laughs> 왔어요? 왔어요?
저기 되잖아.
도시락이 않고 탈탄데. 도시를 먹지 말고.
어제 가래가 끓는다 애기가? 응? 가래가 가래 끓어.
아, 괜찮아.
말을 안 하다 한참 말 안 하다 지금 해서 그냥.
말하긴 했어?
맞아, 말 안 한다 하면 어른들도 말이 안 나와.
할머니 오늘 그거 다 닦아놔서 만져도 괜찮아?
집안일 했까니 쉬는 날 쉬지도 않고.
대청소하셨어?
아니 그게 아니라 성주가 밥솥이랑 갖고 와서 이제 반납해놔서 그 논이라고. 자주색이.